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네, 오늘 어, 실렌스 강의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시간에는 신디사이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제가 설명드렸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으로 실렌스에 대한 overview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요, 실렌스에 대한 overview를 음, 마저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실렌스의 조작법에 대해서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 이 mode envelope와 low frequency oscillator 그리고 miscellaneous 여기까지 저희가 한번 다 해봤습니다. 그 밑에는요, 어, 뭐 pitch bend와 더불어서 modulation wheel이 위치해 있고요. 건반이 어, 위치해 있습니다. mono legato는 말 그대로요, 이 음 사이에 음, 이 음이 변할 때 지금은 따따따따따따인데 이거를 키면요, 예, 이렇게 bending하는 효과가 난다는 거. 아, 그리고 normal 모드로 할 건지 slowful 모드로 할 건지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보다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상단에 올라가 보니까요. 네, polyphony라고 하는데 이 polyphony는요, 어, 동시에 한 번에 팍 쳤을 때 몇 개의 음이 날 수 있는가. 지금 제가 건반을 세 개를 눌러도 막상 어, 이 실렌스가 낼 수 있는 소리는요, 어, 화성은 내지 못하고요, 단음만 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polyphony를 하나로 설정해 놨기 때문이고요. 근데 얘를 둘로 올리게 되면 네, 네, 두 음이 납니다. 셋으로 올리면 세 음이 나요. 네, 그렇죠? 예, 이 polyphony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건반에서 얼마나 많은 소리를 어, 허용할 것인가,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노트를 허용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고, 여기 보면 voices가 있습니다. Voice, 예, voice는요, 이 oscillator마다 할당된 voice가 있어요. 지금 파트 A는 voices에 하나만 제가 해놨어요. 여기도 하나입니다. 그죠? Oscillator 에이투도요. 자, 그 다음 B는 하나, 하나입니다. 그래서 합이 네 개입니다. 이해하시죠? 자, 만약에 비원을 하나 올리면 여기 다섯 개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voice가 몇 개나 지금 허용될 수 있는가, 아, voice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제가 이것들을 계속 올리면 여기 계속 올라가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계속 올라가서 지금 이 voice가 몇 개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여기 나타내고 있고요. 자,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예, 팔 더하기 육, 어, 이십육이네요. 자, 여기다가 제가 건반 노트 수를요, 두 개를 더하면 두 배가 되죠. 네, 보이시면 두 배가 됩니다. 아니면 세 개까지 나오게 한다 그러면 칠십팔 개가 됩니다. 이 voice가 다 합산이 돼서 내가 건반 그 하나 노트당 할당된 것이 바로 어, 스물여섯 개니까 건반 두 개까지 제가 두, 두 개 노트까지 허용하면 오십이 개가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어, 내가 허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제가 단선율로 해가지고 뿌바빠빠빠빠빠빠 이런 싱글 악기를 연주해야 되는데, 연주해야 되는데, 예. 근데 막 여러 가지 화성이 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아예 이 쓰는 값을 미리 설정하고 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파랗게 푸르딩딩하게 되어 있는 이 칸들이 있어요. 이 칸들은요, 어떻게 조작을 하냐면 마우스, 저 같은 경우에 매직 마우스를 사용하는데요. 매직 마우스로 클릭을 한 상태에서 위로 올리거나 위로 내리면 됩니다. 네, 그래서 보면, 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올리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클릭하고 올리거나 내리면 됩니다. 노트도 마찬가지고 voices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기 뭐 파랗게 되어 있는 요 창들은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클릭하고 올리면 됩니다. 예. 그리고요, 여러분 여기서 컨트롤 클릭, 어, 마우스 우클릭이라고도 하죠. 어, 옛날에는 이 미디 런이 여기 위에 있었어요. 어, 저도 이제 한동안 없어져 가지고 어, 당황했었는데, 어, 그냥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미디 런이 에, 나타나요. 어떤 knob든 여러분 미디 런을 걸 수가 있습니다. 이 미디 런이 왜 유용하냐면 미디 런을 한 다음에요. 미디 런을 한 다음에, 예, 제가 어, 뭐 미디 건반 하나 돌려버리면요. 요거에 맞춰가지고, 어, 제가 지금 마스터 건반에 있는 제 knob를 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자, 제가 이거를 미디 런으로 걸어 보겠습니다. 돌렸습니다. 이렇게, 어, 컷오프를 주고 빼는, 예, 컷오프가 먹는 게 보이죠? 네, 이렇게 미디 런을 해가지고, 어, 제가, 어, 이 볼륨 값을, 뭐 볼륨 값이 아니라 컷오프 값이나 resonance나 드라이브나 등등 많은 값들을요, 이 저의 미디 knob에 연결해가지고요, 어, 주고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만약에 제가 이렇게 있을 때 더블 클릭을 하는 게 먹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 팬 같은 거요. 이 팬 같은 경우에는 제로 값이 분명하잖아요. 네, 뭐 스테레오도 마찬가지고 detune은 아니죠. detune은 내가 주는 값이, 어, 뭐 랜덤이지만 팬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제로가 있단 말이에요. 이 제로가 분명한 값은 더블 클릭을 하면 제로로 들어갑니다. 네, 제로로 들어가게 돼요. 지금 보이시죠? 네, 살짝 틀어져 있지만 더블 클릭을 하면 제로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더블 클릭도 사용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건요, 어, shift 드래그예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요, 상당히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네, 상당히 미세하게 움직여요. Shift를 누른 상태로 여러분들이 이걸 움직이게 되면 상당히 미세하게 값이 변하는 게 아마 여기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를 잘 보세요. 자, 원래대로 제가 이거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데 Shift를 클릭한 누른 상태에서 돌리면 아주 미세하게 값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돌아가고 이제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네, 뭐 나머지 knob들은 여러분이 올리고 내리고 하면 되고요. 뭐 싱크 버튼 누르면 되는 거고 솔로 누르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파란색으로 된 부분만 여러분들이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fine, 뭐 여기도 뭐 knob는 돌리면 되고, 이 메뉴에 있는 것은요, 클릭하면 이렇게 메뉴가 다 바뀌면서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뭐 이 부분도 마, 마찬가지로 드래그하면, 아, 드래그가 아니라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값을 조절할 수 있고요. 네, 뭐 어, 이런 부분들도 더블 클릭하면 제로 값으로 돌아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실렌스 어, 오버뷰 두 번째 시간, 그리고 실렌스 강의로서는 총 세 번째 시간으로서 여러분들 Sylenth를 간단하게 어, 좀 오버뷰 해봤고요. 그리고 어, 간단하게 조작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요, 좀 더 디테일하게 어, 각 파트 파트별로 나눠서 과연 이 Sylenth가 어떤 어, 신디사이저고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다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헤넷뮤직의 메인 프로듀서 아, 로직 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름하시고요. 예, 그리고 어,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구독하기 예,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